충무공 이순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슴을 뛰게 만드는 한국 역사의 대표적인 구국영웅이자 세종대왕 김구와 함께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존경하는 위인으로 손꼽히는 인물입니다. 1962년 개봉한 영화 성웅 이순신을 시작으로 청군, 명량, 불멸의 이순신 등 수많은 드라마의 주인공이 되며 한국사 최고의 위인으로 평가받고 있죠. 그의 삶은 현재를 살아가는 국민들에게 나라를 구한 영웅 정도가 아닌 그 이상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렇듯 대한민국에서는 더할 나위 없는 위대한 인물로 손꼽히는 충무공 이순신. 과연 다른 나라에서는 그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이순신에게 쓰디쓴 참패를 맛봤던 일본에서는 이순신을 폄하하고 비난하고 증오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와 역사를 같이 하는 북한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이순신을 역사의 영웅으로 평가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다소 충격적일 수도 있는 대한민국이 아닌 세계 각국이 평가하는 이순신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순신에게 수차례나 쓰디쓴 참패를 맛봤던 일본에서는 이순신을 증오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틀렸습니다. 이 그림은 1854년 조선의 역사를 그림으로 기록한 조선정벌기라는 책 속에서 총탄을 맞고 부상당한 이순신을 묘사한 그림입니다. 글 내용을 살펴보면 싸움 중 총탄을 맞았으나 태연자약했다며 이순신의 무인다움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또한 책 내용 전반에 등장하는 이순신은 영웅다운 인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1908년 일본 해군이었던 사토 데스타로 제독에 져서 제국 국방사론에도 이순신이 등장합니다. 역사를 통틀어 정면 공격과 기습 공격, 병사를 뭉치고 상기시키는 전술에 모두 뛰어났던 장군은 얼마 되지 않는다. 동양에서는 한국의 이순신, 서양에서는 영국의 호레이쇼 넬슨을 꼽을 수 있을 것이다. 호레이쇼 넬슨은 이순신에 비해서 인간성과 성실성의 측면에서 한참 뒤떨어졌다. 여기서 등장하는 호레이쇼 넬슨은 무적이라 불리던 나폴레옹의 함대를 무찌르고 세계적인 명장이 된 영국 해군의 영웅입니다. 사토 데스타로 제독은 이순신을 넬슨과 비교하며 오히려 넬슨보다도 더 뛰어난 명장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을 방문한 미 해군사관생도가 도고 헤이하치로 제독에게 가장 존경하는 해군이 누구냐고 묻자 조선의 이순신 장군을 가장 존경한다고 대답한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를 폄하하고 증오하고 있을 거라는 우리의 예상과는 다르게 우리와 비슷한 수준으로 이순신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은 왜 이순신을 이렇게까지 찬양하고 있는 것일까요? 만약 자신들이 이순신을 졸장이라고 폄하하는 순간 일본에서 3대 명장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비롯한 일본의 명장들이 졸장 이순신에게 패배한 잡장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명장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영웅을 탄생시키기 위해서는 그에 걸맞는 강력한 라이벌이 필요한 법이고 그 라이벌로서 이순신을 높게 평가한 것이라는 의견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로 꼽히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북한에서는 이순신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우리와 같은 역사를 공유하는 북한은 마찬가지로 이순신을 역사의 영웅으로 평가하고 있을 듯합니다만 충격적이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 북한에서는 이순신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순신 장군은 양반 출신으로 봉건 지배계급의 이익을 옹호하는 봉건국가를 위해 싸웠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에 사회주의 조국을 위하여 자기의 가슴으로 적 화구를 막아 부대의 직경로를 열어놓은 애국자들과 비길 수 없다. 요약하자면 이순신은 백성과 나라를 위해 싸운 것이 아닌 임금과 지배계층을 위해 싸웠다는 뜻입니다. 실제 이순신의 삶은 그와 정반대였던 점을 생각해보면 북한에서 이순신에 대한 역사를 왜곡해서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도대체 왜 이순신을 있는 그대로 교육하지 않고 왜곡과 폄하를 일삼고 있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김일성 때문이죠. 사실 북한도 1967년 이전까지는 이순신을 명장으로 대우했습니다. 당시 여러 저서에서 이순신을 평가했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을 자기들의 지휘관으로 모신 우리 수군병사들은 장군을 무한히 존경하고 사랑하였으며 전체가 단결하여 조국과 인민을 위하여 원수들을 경멸하는데 언제 어디서든지 자기 생명을 서슴없이 바쳤다. 제 아무리 우수한 무장력을 가졌다 하더라도 이순신 장군과 같은 위대한 지휘관을 가지지 못하였을 때에는 이와 같은 승리는 기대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1967년 이후 본격적인 김일성 우상화가 시작되면서 이순신이라는 존재는 김일성에게 걸림돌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능가하는 국민적 영웅이 있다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던 김일성은 이순신을 고평가했던 학자들을 유물사관을 신봉했다는 이유로 숙청하고 을지문덕, 강감찬과 같은 여러 위인들에 대한 본격적인 역사 왜곡을 시작하죠. 이순신 역시 백성과 나라를 위해 싸운 것이 아닌 임금과 지배계층을 위해 싸운 장군으로 폄하되었습니다. 오직 김일성만 인민을 위해 싸웠어야 했고 김일성만이 진짜 영웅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결국 이순신은 김일성보다 못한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서양에서는 과연 이순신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충무공 이순신은 아시아 지역에 큰 관심이 없는 서양에서조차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영국 해군이었던 조지 알렉산더 발라드 제독은 그의 저서에서 이순신을 언급합니다. 영국인으로서 넬슨과 대등한 제독이 있다는 건 인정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만약 누군가가 넬슨과 비견된다면 그건 일생 동안 패배를 몰랐으며 적의 앞에서 최후를 맞은 아시아인종의 위대한 제독 이순신 공이다. 그는 처음부터 끝까지 실수가 없었으며 그야말로 모든 면에서 완벽해 흠잡을 점이 전혀 없을 정도다. 그 외에도 세계 2차 대전 영웅인 미 태평양함대 사령관 체스터 나미츠 제독과 버나드 몽고메리 장군 역시 이순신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이유도 방식도 각자 조금씩 다르지만 이순신을 아는 대부분의 나라가 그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으로도 추앙받고 있는 조선 최고의 명장이자 우리들의 영원한 영웅인 충무공 이순신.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는 그를 잊지 못할 것입니다.